안녕하세요. 만년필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파일로트사에서 나온 capless 또는 Vanishing Point라는 만년필에 대해서 리뷰하겠습니다. 배니싱 포인트 또는 capless라 불리는 이 만년필은 펜촉이 이 만년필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닙이 이렇게 나왔다가 이 뒤에 버튼을 누르면 들어가고 하는 닙이 사라지는 만년필입니다. 그럼 만년필을 보시겠습니다. 이 만년필을 보시면 여기에 닙이 나오는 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클립이 디자인됐습니다. 그리고 이 끝에 볼펜처럼 이렇게 누르면 닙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무늬는 참 아름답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무늬가 있고요. 여기에 파일럿 재팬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파일럿사에서는 두 가지 타입의 capless 또는 vanishing point 만년필이 나옵니다. 이거의 경우에는 여기가 굵은 두 줄의 줄 무늬가 있는데요. 이것은 capless 또는 Vanishing Point라고 불리는 만년필입니다. 이게 얇은 줄로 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데시모라고 불립니다. Vanishing Point는 미국에서 판매되는 만년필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capless는 미국 이외의 지역에서 판매되는 만년필의 이름입니다. 다시 말해서 똑같은 만년필인데 두 개의 만년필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 만년필을 일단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 여기에 이 만년필의 안에 들어가는 볼펜의 그 펜 잉크처럼 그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18K의 파일럿 만년필 닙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도 이렇게 피드가 있고요. 이 만년필은 카트리지 타입입니다. 그래서 만년필 뒤에 여기를 뽑으면 카트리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 카트리지 안에 잉크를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이 만년필을 조립할 때는 여기에 있는 약간 둥근 모양에 있는 곳이 여기에 맞춰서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넣으면 만년필이 잠기게 되어 있습니다. 만년필을 이렇게 누르면 닙이 나오고요. 이렇게 잡으면 아주 밸런스가 잘 맞은 만년필입니다. 약간 불편한 점은 이 클립이 약간 잡는 데 있어서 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 클립 때문에 좀 고정돼 있다고 하나 할까요? 이 잡는 방법이 약간 여유롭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캡을 뒤에 씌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주 안정된 만년필입니다. 만년필의 느낌도 아주 아름답고요. 잘 만들어진 만년필 같습니다. 만년필 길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라미 사파리입니다. 파버카스텔의 룸입니다. 오늘 리뷰하는 파이롯트 캡리스 또는 배니싱 포인트 만년필입니다. 몽블랑의 스타워커 어번 스피릿입니다. 비스콘티의 디비나 그린 모델입니다. 보시다시피 중간 사이즈 또는 약간 큰 사이즈 정도의 만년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만년필 닙이 앞으로 나오더라도 사이즈의 변함은 없습니다. 캡을 뒤에 씌워보면 capless 또는 vanishing point라도 불리우는 이 만년필이 가장 작은 만년필에 속합니다. 그럼 실필하여 보겠습니다. 닙은 fine nib입니다. 잉크는 몽블랑 로얄 블랙, 로얄 블루입니다. 닙 자체는 전혀 끊김이 없이 아주 잘 만들어진 닙 같습니다. Fine nib인데도 스크래치한 느낌이 전혀 나지 않고, 이게 아무래도 골드 nib이다 보니까 부드러움은 확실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힘을 주면 라인의 굵기를 변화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좀 위험해 보입니다. 라인의 굵기는 전혀 변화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전혀 끊김이 없이 헛발질도 없고 아주 잘 쓰여지는 닙인 것 같습니다. 느낌도 전혀 거친 느낌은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드라이한 닙은 아닙니다. 약간 촉촉함이 있는데요. 아주 밸런스가 잘 맞은 닙으로 생각됩니다. 만년필에 대해서 총평하겠습니다. 파이롯트 캡리스 또는 배니싱 포인트라고 불리우는 이 만년필은 제가 처음 써봤는데요. 아주 잘 만들어진 만년필 같습니다. 그리고 밸런스도 잘 맞아 있고 닙도 굉장히 잘 만들어진 닙입니다. 잉크의 끊김이나 전혀 없고요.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 그리고 디자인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단점은 제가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캡이 너무 좀 어정쩡한 위치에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잡다 보니까 약간 불편하고요. 그리고 이 캡 자체가 약간 이렇게 돌아갈 수 있었으면은 더욱더 좋았을 텐데, 또는 캡 자체가 이 위로 약간 움직이게 만들거나요. 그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약간 쓰면서 불편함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만년필의 가격은 약 30만원 정도 합니다. 30만원이 좀 넘을 수도 있고요. 30만원 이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약 30만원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30만원 정도의 돈을 주고 이러한 만년필을 산다는 것은 약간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초급자님들께서는 이 만년필을 사지 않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초급자님들이 쓰시기에는 좀 느낌이 뭐라 그럴까요? 좀 너무 독특한 만년필입니다. 그리고 중급자님들께서도 독특한 것을 좋아하신다면 사용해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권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고급자님들께서는 물론 알아서 잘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제가 이 만년필에 대한 느낌은 잘 만들어진 만년필이지만 권하고 싶지는 않은 만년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만년필이 그렇게 매력적인 만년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만년필 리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